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을 마련하는 중소벤처기업부 정책 담당자를 만나서 이천십팔 년 지원 정책 방향과 세부 지원 내용 등을 직접 들어보는 정책 토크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중소벤처기업부 조주현 기술인재정책관으로부터 중소기업 생산성 향상을 위한 정책에 대해 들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중소기업 알앤디 지원 정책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이 만들어지는 곳 중소벤처기업부. 우리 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의 희망이 활짝 꽃피우길 바라며 준비했습니다. 알아두면 힘이 되고 들어두면 길이 보이는 인터뷰 시작합니다. 중소기업 알앤디 지원 체계를 개편하는 방안도 준비를 하고 계신다고요. 이것도 좀 자세히 설명을 해주실까요?
그동안에도 중소기업 알앤디 지원 사업이 계속 있어 왔습니다.
네.
그리고 알앤디 지원을 받게 되면 그 원래 하기로 계획했던 기술 개발을 잘 했는지 음. 이 성공 판정을 받게 되는데 당연히 전문가들이 들어가서 이제 판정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조금 간과했던 부분이 있는데요. 어, 숫자로 보면은 기술 개발을 성공한 그런 중소기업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데, 어, 이, 여기에서 매출을 일으키고 사업화에 성공한 기업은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어렵게 만들어 놓은 기술이 사업화가 안 된다는 것은 뭔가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 문제를 들여다보니까 첫 번째, 알앤디 과제를 평가하는 과정에서 좀 시장에 대해서 잘 아는 전문가들이 투입되면 좋겠다. 그래서 벤처 캐피탈리스트나 기술금융 전문가들이 좀 들어가서 그 사업성을 좀 평가해서 알앤디 지원을 해야겠다는 것이 있고, 두 번째는 기술 개발이 성공한 다음이더라도 실제로 사업화로 이어져서 매출이 나는 거를 성공으로 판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기술료를 받는 것도 뭐 십 퍼센트를 정액으로 내는 방식 이런 것보다는 실제로 발생한 매출의 일부분을 마치 로열티를 받는 식으로 하게 되면은 좀 더 시장 중심으로 이 알앤디 지원 체계가 돌아갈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음. 그렇죠.
이런 알앤디 지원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구축해야 됩니다. 그래서 평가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데이터에 기반해서 평가를 하고 나중에 성과도 관리해야 되는 그러한 것이 좀 필요합니다.
예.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보통 오픈 이노베이션, 개방형 혁신이라고 하는데
그렇죠.
중소기업들이 혼자 성장하기는 어렵습니다.
보통 연구기관 중에서는 대학, 출연연 이런 데 협력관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대기업과의 협력 매우 중요합니다.
네.
또 나아가서는 중소기업 간에도 협력해야 되는 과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개방형 혁신을 유도하는 알앤디 지원을 좀 강화할 필요가 있다.
네.
그리고 또 사 차 산업혁명 많이들 이야기하시는데요.
그렇죠.
예. 어, 그런 것을 준비하는데 중소기업들이 어떤 과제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선도적으로 정부가 좀 제시해 줄 수 있는 그런 알앤디 지원 체계를 구축할 필요가 있다. 이런 내용들을 담은 것이 알앤디 혁신 지원 방안이 되겠습니다.
네, 아주 자세히 설명을 잘해 주셨고 이해도 빠릅니다. 그런데 이 정부의 중소기업 알앤디 지원에 대해서 도덕적 해이 사례가 많다는 우려도 끊임없이 제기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사실은 그 부정 사용 방지 대책을 많이 내놨는데 이번 혁신 방안에도 그게 또 포함이 되는지 또는 강화가 되는지 이런 것들도 좀 궁금하거든요.
정부가 알앤디를 지원하는 것이 국민의 세금을 사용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 알앤디 지원 체계를 구축함에 있어서 이 국민들의 세금이 바르게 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데 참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이번에 발표하는 혁신 방안에도 당연히 어, 포함을 하는 것이고요.
네.
어, 예를 들면 부정수급을 한 알앤디 기업이 발견이 되면 그동안에는 이 중소기업 알앤디에서 참여를 제한하는 그런 조치가 있었습니다.
네.
오 년 동안 제한하게 돼 있었는데요. 이제 그게 더 강화돼서 십 년까지도 그 제한을 받게 되고요.
네.
어, 그동안에는 알앤디 사업에만 또 참여 제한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방침을 바꾸어서, 어, 정책금융이라든지
음.
다른 마케팅 지원이라든지 이렇게 참여를 제한하는 범위를 확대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지금 매우 강화가 되는 것이고요.
네.
어, 또 한 가지 저희가 이번에 고민한 것은 예방 차원의 것인데요.
네.
사실은 이 알앤디 자금을 사용함에 있어서 조금 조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으면 누구나 다 이렇게 조심하게 되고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을 유도할 수 있도록 사전에 지금 잘 쓰고 계신지 그러한 여부들을 체크할 수 있는 장치들을 좀 강화하는 방향으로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낸 세금이 투명하게 잘 쓰여지고 있는지 이런 것까지도 꼼꼼하게 예, 체크를 할 수가 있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중소기업 기술 탈취 근절 대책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